Hello everyone! 친구들의 reading buddy 니콜이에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이번 시간에도 Thumbelina 함께 읽어봐야죠. Do you remember the story? 이야기 기억나요, 친구들? Who is this story about? 그쵸? This is a story about a little girl from a magic flower. 마법의 꽃에서 태어난 한 소녀 이야기입니다. The little girl is as big as a thumb. 크기가 얼마만해요? 엄지만 하죠. So she's named Thumbelina. 이름이 Thumbelina였어요. Thumbelina is so small that she plays on the kitchen table and sleeps in a tiny cradle. 너무 조그마니까 그 막 식탁 위에 이렇게 물 있는 데서도 놀고요. 또 작은 침대에서 잠자고 그랬어요. 근데 우리 Thumbelina한테 뭔가 일이 일어났죠. 안 좋은 일. One dark night. 어느 어두운 밤에요. A big ugly toad comes to Thumbelina's house and sees her sleeping in the cradle. She thinks um, Thumbelina is so beautiful. 뭐라 그랬어요? What a beautiful girl. 너무너무 아름답구나. So she takes Thumbelina to her house. 자기 집으로 두꺼비가 납치를 해갔죠. The next day, Thumbelina wakes up on a lily pad, lily leaf, far, far away from her house. 집에서 멀리 떨어진 연못에 연잎 위에서 깨어났습니다. How does she feel? She's afraid and sad. 어, 저런 저런. 눈을 딱 떠보니까 자신도 모르는 사이 낯선 곳에 와 있어요. 썸블리나 얼마나 무서울까요? 엄마도 보고 싶고. 오늘 이야기에서 썸블리나는 집을 찾아갈 수 있을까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오늘 두 번째 이야기 읽기 전에 필요한 단어 먼저 배워볼게요. Easy words. 오늘의 첫 번째 단어는요. 어, 우리 식물이 있을 때 잎도 있고 뿌리도 있고 꽃과 열매도 있겠지만 줄기가 있죠. 이렇게 줄기를 부르는 말입니다. Stem. 한 번 더. Stem. Stem. 그래서 친구들이 식물을 봤을 때 나무 같은 식물 말고 작은 풀 같은 식물 봤을 때 줄기가 있죠. 그 부분을 우리가 stem이라고 부른다는 거. Now the next one. 요건 뭐예요, 친구들? 오, 여기 강물이 있네요. 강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말이 바로 river입니다. 따라해볼까요? River. 한 번 더. River. River. 강이 흘러 흘러서 만나서 나중에 sea, 바다가 되겠죠. And what about this? 아, 이건 계절을 나타내는 말이네요, 친구들. 해가 쨍쨍하고 아주 덥고 우리 바다나 수영장 가고 싶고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 그런 계절은 여름이죠. 우와, 여름이다. 여름을 뜻하는 말이 바로 summer입니다. 한 번 더. Summer. Summer. Good. It's summer 이라고 얘기하면 여름이에요. 이런 뜻이 되는 거죠.
What about this? 음, 달콤한 거. 우리 벌이 만들어주는 거. 벌이 꽃꿀 따가지고 만들어주는 요게 뭐죠? 그쵸, 꿀. 꿀을 뜻하는 말, honey. 한 번 더, honey. Honey. 그래서 우리 이 벌 중에서도 꿀벌이라고 부르는 게 honeybee라는 벌도 있죠. So honey is like a sticky liquid, right? It's sweet. 친구들은 꿀차를 만들어 마실 수도 있고 과일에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빵에 발라 먹을 수도 있고 해요. Honey. What about this? <laughs> 이건 쉽죠, 친구들. 새. Bird. 한 번 더. Bird. 새라는 거죠. 우리 친구들 새는 날개가 있고요. 부리가 있고요. 그래서 it can fly, 날 수 있는, 몸은 깃털로 덮여 있고 알을 낳는 동물을 우리가 bird라고 합니다. 친구들 주변에서는 chickens are birds. 닭도 새고요. Uh, ducks are birds, swallows are birds, 제비, 뭐 오리, 거위 이런 것들이 다 birds에 들어갈 수 있겠죠. Now, last one. 어, 이것도 계절에 관한 단어이네요. 이거 무슨 계절이에요? It's cold, it snows. 그쵸? Icy cold. 겨울이에요. 덜덜덜덜. 물론 겨울에는 춥지만 이렇게 눈싸움하고 썰매 타고 하고 놀 수도 있죠. 자, 겨울을 뜻하는 말이 winter. 한 번 더. Winter. Winter. Very good. 그럼 오늘 배운 단어 여섯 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Winter. Good. Bird. Good. 이거는 honey. Excellent. Summer. 그리고 river. 마지막으로 처음 배웠던 줄기. Stem. 이렇게 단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게임 함께 해봐야죠. 니콜이 미리 준비를 해놨죠. 천천천. 자, 여기 우리가 지금 배운 단어들 중에서 네 개가 있는데, 어? 절반씩만 숨어 있어요. 단어가 싹 있는 게 아니라 니콜이 다 반씩 잘라놨어요. 이제 니콜이 보여줄 나머지 카드가 있어요. 이 절반 카드랑 짝이 되는 카드를 친구들이 찾아서 어떤 단어인지 말해주면 됩니다. 일단 some, win, hun, riv 요렇게까지 있네요. 자, 그러면 니콜이 한번 보여줄 테니까 친구들 한번 찾아보세요. Here you are. One, <laughs> two, three. Ter 로 끝나는 단어예요. 자, 요 단어랑 뭐가 붙으면 단어가 완성이 될까? 친구들은 어, 그림도 보고 글씨도 보고 Tell me what the word is. Three, two, one. 무슨 단어예요? 어디랑 붙어요? 그치? 지금 눈이 내리는 그림끼리 딱 붙으면 winter. Winter 이라는 단어가 됐네요. 친구들 맞췄나요? Well done. Number two. 두 번째입니다. 이번에는 어떤 단어가 있을까?
친구들 잘 보세요. Here you go. Er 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Er. 어디에 붙어야 될까? 그림이 여기 붙을까? 여기 붙을까? 여기 붙을까? 여기 붙을까? Okay, I'll give you three seconds. 단어를 얘기해줘야 돼요. Three, two, one. 뭐라고요? 아, 그쵸. Er 하고 끝나는 게 지금 여기 여러 개 있지만 이렇게 그림이 맞죠? River 붙으면 river 이라는 단어가 되죠. 즉, 강이라는 단어입니다. Well done. How about this? 짠짠짠. 여기 보니까 mer 하고 끝이 나네요. 이 mer이라는 단어는 어디에 붙어서, 이 부분은 어디에 붙어서 단어를 완성할 수 있을까요? three, two, one. 이거 좀 쉽다. 뭐라고요? 그쵸? 시원한 바다에 가고 싶은 계절. Summer, summer, summer. 이 정답 단어이네요. Very good. 마지막입니다. Here we are. Huh? E로 끝나요. E. 이 단어 어디에 붙어서, 아, 이 부분은 어디에 붙어서 단어를 만들 수 있어요? <laughs> 크게 소리쳐 주세요. three, two, one. 정답은? That's right. Honey. 이렇게 붙어서 honey라는 단어를 완성할 수가 있겠네요. Well done. 이제 그럼 우리 오늘 이야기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Let's read today's story. 자, 지난 시간에 이어지는 Thumbelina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간에 Thumbelina wakes up, 그쵸, far away from her house on a lily pad. 우리 그 연잎 위에 딱 깨어나가지고 afraid and sad 한 거 기억나죠? So she's <laughs> crying, 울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무섭고 그러면 눈물 막 나잖아요. So she's crying and around her there are fish. 이 연못에 사는 물고기들이 찾아왔네요. 서로 무슨 얘기하고 있을까요? 음? She's crying. 여기서 she, 그녀 누구예요? Yes, that's Thumbelina. Thumbelina가 흐흐흐 울고 있어요. The fish says, 여기는 빨간 물고기가 뭐라 그러냐면 Why are you crying? Why? 왜 are you crying? 너는 왜 울고 있니? 라고 fish가 친절하게 물어본 겁니다. 그랬더니 Thumbelina says 뭐라고 해요? I am afraid. 나 너무 무서워. I am far away from my house. 나 집에서 지금 멀리 떨어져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기한테 어떤 일이 일어난지 얘기하는 거겠죠. Then the fish wants to help Thumbelina. Wow. 너무 착한 물고기네요. 여기 물고기가요. 그 물고기가 wants to 뭐 하고 싶어 해요? Help Thumbelina. Thumbelina를 도와주고 싶어 하는 거예요. The fish says, stop worrying. 걱정을 stop, 그만둬. 즉, 걱정하지 마. Stop worrying. I can help you. 내가 널 도와줄 수 있어. 라고 안심을 시켜주는 겁니다. 어? 어떻게 도와주는 걸까요? How is the fish helping her? 지금 보니까 fish가 Chew, 막 씹어요. 이렇게 잘근잘근 깨물어가지고 여기 지금 이렇게 달려있는 stem, 그 water lily의 stem을 이렇게 잘근잘근 끊어줘요. 계속 이렇게 앙앙앙앙 하면 어떻게 될까요? 막 물어 뜯으면. 그쵸? 여기가 하고 끊어지겠죠. 끊어지면 Thumbelina는 지금 연못에 있지만 연잎을 타고 다른 데로 갈 수가 있을 거예요. The fish help Thumbelina. Fish가 도와줘요. 어떻게? The fish chews on the water lily stem. Chew 하면은 냥냥냥 하는 거죠. 어디를? On the water lily stem. 우리 이거 이 연꽃, 연꽃의 줄기를 앙앙앙 하고 깨물어 가지고 이렇게 끊어주는 겁니다. Thumbelina is now free. <gasps> Free 뭐예요? 자유다 이죠. Thumbelina가 이제는 자유의 몸이 되었어요. She's happy. 다시 행복해졌죠. She's on the water lily leaf. 여전히 어디에 있기는 해요? Water lily leaf. 우리 연잎 위에 있기는 한데 연잎이 이렇게 딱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끊어버렸으니까 움직일 수가 있겠죠. 우리 Thumbelina 어디로 갈까요? 어? 혼자서 노를 젓는 게 아니라 또 누가 도와주고 있어요. Who's helping her? Yes, the butterfly. The water lily leaf is going down the river. 지금 water lily leaf가 어디를 가요? Going down, 막 따라 내려가고 있어요. The river. 아, 강물을 따라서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A butterfly sees Thumbelina. 근데 나비 한 마리가 sees, 발견을 해요. Thumbelina를. 연잎에 이렇게 떠내려가는 Thumbelina를 발견을 한 거죠. The butterfly says, I can help you. 내가 널 도와줄 수 있어. 이게 무슨 뜻이에요? 내가 널 도와줄게 라는 거랑 똑같은 말입니다. 어떻게 도와주나요? The butterfly helped Thumbelina. 어떻게 도와줘요? 그쵸? 요렇게 연잎을 매가지고 날아가면서 연잎을 요렇게 끌어주는 겁니다. Now, where is Thumbelina going? 어디로 지금 가고 있는 걸까요? Oh, where is this place? 여기 어딜까요? There are many trees. 숲속인 것 같죠? 나비가 이렇게 연잎을 끌어줘가지고 아마 숲속에 도착을 했나 봐요. It is now summer. 오, 계절이 바뀌었네요. Summer 뭐예요? 여름이죠. 여름이 되었어요. Thumbelina is in the forest. 어디에 있다고요? Forest? 숲속에 있어요. 숲속에 여름에는 나뭇잎도 많고, 그쵸? 살기가 괜찮겠어요? She's eating honey from the flowers. 그치, 그치. Eating, 뭐를 먹고 있어요? Honey, 꿀을 먹는데요. From the flowers. 뭐로부터? Flowers. 숲에는 나무도 많고 풀도 많으니까 꽃도 많겠죠. 꽃처럼 이렇게 조그마니까 꽃을 이렇게 헤집어서 꽃꿀도 따먹고요. She's drinking water on the leaves. Drinking, 물도 마시고 있어요. 어디? Water, 물 어디 있는 거? On the leaves. 나뭇잎 같은 데 보면 이슬이나 이렇게 비 오거나 하면 물 맺혀 있잖아요. 덤블리나가 거기 가가지고 그 물을 막 마시고 있는 거예요. How cute.
The birds are singing. 그리고 나무 많으니까 새도 많겠죠. 새들이 singing, 노래도 불러주고요. Thumbelina is happy. Thumbelina가 아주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자, 여름 동안에는 숲속에 먹을 거, 마실 거, 친구들, 새 친구들 많으니까 지내기가 좋았어요. So she's happy. Uh-oh, but winter is here. Winter는 무슨 계절인 것 같아요, 친구들? 바람 불고 눈 오는 겨울이겠죠. 겨울이 here, 여기에 있네요. 즉, 겨울이 왔어요. It is now cold. 겨울 되면 어때요? 너무 춥죠? Thumbelina is cold. 날씨가 추우니까 Thumbelina 지금 옷 입은 거 보세요. 여름 옷 입고 있으니까 막 너무너무너무 추운 거예요. She has no food. 겨울 되면 나뭇잎도 다 지고 먹을 거 없고 꽃도 다 지고, 그쵸? 이제 no food. 먹을 게 없어서 배가 아주 고플 거예요. So she's walking. She looks for food. 막 다니면서 아, 먹을 거 없나? Looks for. 찾아보는 거예요. Food를. She sees a little house. 근데 음식은 아니고 뭐를 발견해요? A little house. 아주 작은 집을 발견해요. Is that her house? 자기 집인가? A mouse lives in the house. 아, a mouse. 쥐, 생쥐 한 마리가 lives in the house. 이 집에 살고 있대요. 그럼 자기 집은 아니고 누구 집? 생쥐 집이죠. 노크를 했을 거예요. Thumbelina says, I am cold. I am hungry. 무슨 뜻이에요? 저는 추워요. I am hungry. 전 배도 고파요. 라고 생쥐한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생쥐는 도와줄까요? Well, the mouse says, come in. 들어오렴. You can stay here. 너는 stay. 여기에 머무를 수 있어. 즉, 여기서 머무르렴 이라고 허락을 해주는 겁니다. Thumbelina is happy. Thumbelina 기분 어떻다고요? Happy. 기분이 또 좋아졌어요. 춥고 배고팠는데 마우스가 자기 집에서 좀 지내도 된다고 하니까 마음이 놓이겠죠? So she is happy. 자, 오늘은 여기까지. 물고기랑 나비의 도움으로 우리 Thumbelina가 두꺼비네에서 탈출을 했어요. 이건 it's a good thing. 정말 잘 됐죠. 그런데 winter is now here. 추운 겨울이 와가지고 어떡해요? 우리 마우스네 집에서 Thumbelina 잘 지낼 수 있을까요? 겨울이 끝나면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다음 시간 이야기에서 알게 됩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를 정말 잘 읽고 이해했는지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Let's check. O X 퀴즈 시간입니다. 문장 잘 니콜이랑 읽고 또 들어보고요. 오늘의 이야기랑 이 문장의 내용이 같다 한다면 O, 다르다 한다면 X 표시해 주세요. Number one, the fish helps Thumbelina. 한 번 더. The fish helps Thumbelina. 누가 누구를 돕는다 이거 잘 생각해요. three, two, one. 정답은 네, 이거 쉽죠? 그 물고기가 Thumbelina를 도와줘요. 우리 빨간 물고기가 그 이 연꽃 줄기 냥냥냥 해가지고 도와준 거 기억나죠? 정답은 O가 됩니다. Well done. Number two. Thumbelina helps the butterfly. 한 번 더. Thumbelina helps the butterfly. O or X? three, two, one. 정답은? O라고요? 음, X지. 지금 누가 누구를 도와준대요? Thumbelina가 helps, 도와줘요. 누구를? The butterfly. 나비를 도와줘요. 에? No. The butterfly helped Thumbelina잖아요. 정답은 X가 되는 겁니다. 이거 헷갈렸죠? Number three. In summer, Thumbelina is cold. In summer, Thumbelina is cold. 내용 잘 생각하면서 three, two, one. 정답은 더 X가 됩니다. In summer 뭐예요, 친구들? 여름에 Thumbelina is cold? 아니죠. 언제 Thumbelina가 춥다 그랬어요? In winter. 겨울에 춥다고 했으니까 정답은 X가 되겠죠? Great. 이번에는 오늘 읽은 스토리로 신나게 chant 불러보는 시간이죠. 오늘 우리 이야기에는요, 누구누구누구 helps 누구누구누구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 Help는 무슨 뜻이에요? 그쵸? 누구누구를 도와주다 라는 뜻이에요. 우리 help 앞에는 누가 도와주는지 help 말하고 그 뒤에는 누구를 도와주는지 얘기하면 돼요. 우리 이야기에는 누가 누구를 도와주는 장면이 있었어요? 맞아요. 물고기가 Thumbelina를 도와줬죠. 그럼 그 물고기가 Thumbelina를 도와요. 어떻게 말할 수 있어요? 그 물고기. The fish helps Thumbelina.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한번 말해볼까요? The fish helps Thumbelina. 한 번 더. The fish helps Thumbelina. Good. 그 다음에는 또 누가 Thumbelina 도와줬죠? 그렇지, 나비. 그 나비가 Thumbelina를 도와요. 어떻게 말해요, 친구들? 그 나비. The butterfly 도와요. Helps Thumbelina. 따라해 볼게요. The butterfly helps Thumbelina. 한 번 더. The butterfly helps Thumbelina. Good. 그럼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 여인이 Thumbelina를 도와요. 그 여자가 Thumbelina를 도와요. 그러면 앞에 그 여자 나와야 되죠. The woman helps Thumbelina. The woman helps Thumbelina. Good. 한 번 더. The woman helps Thumbelina. Excellent. 그럼 우리 이 helps 문장을 리듬에 맞춰서 chant로 불러보도록 할게요. Let's chant. The fish helps Thumbelina. Fish.
The butterfly helps Thumbelina. The woman helps Thumbelina. 우와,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불러봐요. The fish helps Thumbelina. The butterfly helps Thumbelina. The woman helps Thumbelina. Cool! 허! 이제는 영어 짱이 되기 위한 도전의 시간, Easy 미션입니다. 오늘은 랄랄라 말하기에 관한 speaking 미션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이제 나오는 그림을 잘 보고 말풍선 이렇게 있죠. 주인공이 할 말을 A냐 B냐 둘 중에 찾아서 포스트잇을 착 크게 붙이고 말도 크게 외쳐주는 겁니다. You ready? 첫 번째예요, 친구들. Who's talking? 지금 누가 얘기하고 있어요? Yes, the fish is talking. 우리 물고기가 하는 말을 찾아주는 겁니다. A. I am afraid. B. Why are you crying? 자, 물고기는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을까요? three, two, one. 정답은? 엥, 친구들 외치기도 해줘야죠. 정답은 뭐라고요? That's right. Why are you crying? 이라고 물어보겠죠. 즉, 너 왜 울고 있니? 가 바로 물고기가 하는 말입니다. Very good. 이 번도 함께 해볼까요? Now the fish is talking to. 그쵸? 이번에도 빨간 물고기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A. I like to sing. B. I can help you. 자, 둘 중에 어떤 말을 지금 물고기는 하고 있을까요? three, two, one. 정답 붙이고 외쳐주세요. 그렇죠. 내가 널 도와줄게 라고, 그쵸. 덤벨린한테 내가 널 도와줄게 라고 지금 fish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I can help you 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마지막입니다. This time, Thumbelina's talking. 이번에는 주인공인 Thumbelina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A. I am cold. I am hungry. B. Come in. You can stay here. 자, 둘 중에 뭐가 덤벨리나가 하는 말일까요? 그림 잘 보면서 three, two, one 외쳐주세요. 그쵸? 저는 춥고 배가 고파요. I am cold. I am hungry가 정답이 되겠죠? Excellent. 이번 시간에는 Thumbelina 두 번째 이야기 함께 했습니다. 오늘 읽은 부분은 우리 친구도 혼자서도 꼭 다시 읽어보기로 약속하면서 오늘 이야기 다시 한번 감상할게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 next time.